다 함께 찬송가 528장 함께 찬송하심으로 8월 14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528장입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외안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함께 기도할 때 오늘은 나라를 위해 함께 기도합시다. 여전히 코로나 전염병의 상황이 지속되고 수해로 인해 이 땅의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분열과 다툼과 정죄와 비난이 가득하고 경쟁과 비교 속에 불안이 커져가는 이 시대, 이 땅을 회복시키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모든 질병과 어려움에서 우리를 구하여 주옵시고 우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주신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여전히 전염병의 소요가 그치지 않습니다. 잠잠해지는 듯 하다가 또다시 그 확산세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땅의 죄가 그렇습니다. 이 땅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정결해지기 원하지만 또 죄된 것들이 커지고 또 확산되어 가는 것을 봅니다. 수해로 인해 생명을 잃고 재산을 잃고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많은 사람들이 또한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땅을 불쌍히 여겨 주소서. 이 땅을 고쳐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며 아프고 병든 자들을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의 은혜를 구합니다. 이 나라의 민족을 사랑하셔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고 복음의 역사를 보여주신 하나님, 주여, 주님 주신 그 은혜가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더 깊어지고 넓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인간의 교만을 꺾으시고 물질의 풍요만을 따라가는 잘못된 방향을 주님 바꾸시고 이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주신 나라의 민족을 거룩하게 세워가는 아버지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교회를 사용하시고 성도들을 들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회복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를 치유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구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사 주님 이 땅 새로워지게 하소서. 고쳐주소서. 회복하여 주옵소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주의 생명을 구하오니 주여 우리 가운데 이 놀라운 일을 행하시옵소서. 주의 일을 이루시옵소서. 이 땅에 세워진 지도자들이 선한 양심으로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고 비난과 정죄 가득한 이 땅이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비교와 경쟁으로 불안해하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허락하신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전염병으로 인하여 또한 수해로 인하여 상처받고 어려움 중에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프고 병든 이 땅을 고쳐주시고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깨어 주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되는 이 나라 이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9장 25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9장 25절부터 33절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로마서 9장 25절로 33절의 말씀 주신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호세아의 글 속에서 하신 말씀과 같습니다. 나는 내 백성이 아닌 사람을 내 백성이라고 하겠다. 내가 사랑하지 않던 백성을 사랑하는 백성이라고 하겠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 하고 말씀하신 그곳에서 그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또 이사야는 이스라엘을 두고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을지라도 남은 사람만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주님께서는 그 말씀하신 것을 온전히 그리고 조속히 온 땅에서 이루실 것이다. 그것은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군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주지 않으셨더라면 우리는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이 되었을 것이다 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해야 하겠습니까? 의를 추구하지 않은 이방 사람들이 의를 얻었습니다. 그것은 믿음에서 난 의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의의 율법을 추구하였지만 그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습니다. 어찌하여 그렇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믿음에 근거하여 의에 이르려고 한 것이 아니라 행위에 근거하여 의에 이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걸림돌에 걸려 넘어진 것입니다. 그것은 성경에 기록된 바와 같습니다. 보아라, 내가 시온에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를 둔다. 그러나 그를 믿는 사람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계속해서 로마서는 지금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설명해 가고 있습니다. 이 은혜를 온전히 알려면 은혜의 반대에 있는 조건에 우리가 또한 생각을 해봐야 하는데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그리고 우리는 조건에 좀 더 익숙해져 있습니다. 저와 같은 목사가 되려면 저희 교단의 경우에는 교단에서 인정한 신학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저는 3년의 대학원 과정을 공부했는데요. 그렇게 신학 과정을 거치고 나서 일반 교회에서 담임 목회자의 지도를 받으며 2년 동안 목회자 인턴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계속해서 평가를 받아요. 어떻게 사역하고 있는지. 현장에서 2년 동안의 과정을 거치고 나야, 그래야 이제 목사 고시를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고, 그때 이제 목사 고시를 보는데 성경, 헌법, 설교 이 세 가지 과목을 가지고 시험을 치러야만, 그 조건들이 다 만족되어야만 그때 이제 비로소 목사다라고 부름을 받습니다. 짧으면 5년에서 6년 정도 기간이 걸리게 되더라고요. 저는 제가 겪은 이 목사의 과정을 말씀드렸지만 모든 과정이 그렇죠. 교사가 되려고 하더라도, 어떤 직장에 들어가려고 하더라도 조건과 어떤 자격이 취득되어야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결혼의 배우자를 만날 때에도, 그리고 자녀의 결혼해야 될 사위나 며느리를 얻을 때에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조건들이 있을 수 있고, 세상은 그렇게 조건과 자격을 가지고 어떤 지위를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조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5절에 보시면요. 그것은 하나님이 호세아의 글 속에서 하신 말씀과 같습니다. 나는 내 백성이 아닌 사람을 내 백성이라고 하겠다. 내가 사랑하지 않던 백성을 사랑하는 백성이라고 하겠다.
하나님 백성이라 부를 수 없는 사람들을 하나님 백성으로 부르시겠다는 거예요. 조건으로 따지면, 자격으로 따지면 결코 하나님 백성 될 수도 없고 하나님께 사랑받을 수도 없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그 은혜로 그들을 내 백성 삼겠다. 내가 이제 그들을 사랑하겠다라고 말씀하시고요. 29절에 보시면 그것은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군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주지 않으셨더라면 우리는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이 되었을 것이다 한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이 이 은혜의 씨를 주지 않으셨다면 소돔과 고모라처럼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씨를 허락해 주셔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죄와 허물 가운데 있었으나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늘 우리의 삶의 바탕에는 은혜가 있습니다. 조건적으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준으로는 못 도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우리를 이끌고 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행위로는 그 조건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저는 그 과정을 거쳐 목사가 되었지만 늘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정말 내가 목사가 맞나? 정말 내가 믿음이 있는 사람인가? 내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람이 맞는가라는 생각들을 하고 늘 부족함 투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저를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시고 만들어 가시죠. 성경 계속 말합니다. 행위로, 어떤 조건으로 우리가 은혜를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는 전혀 그렇게 되지 않지만 이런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그 은혜를 얻는다. 31절 32절에 보시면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의의 율법을 추구하였지만 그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습니다. 어찌하여 그렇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믿음에 근거하여 의에 이르려고 한 것이 아니라 행위에 근거하여 의에 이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걸림돌에 걸려 넘어진 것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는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씀하는데 우리는 조건에 익숙하거든요. 내가 생각한 어떤 상황과 환경이 되지 않으면 내 안에 기쁨과 감사가 없어요. 나는 오늘도 은혜로 사는 사람인데 말은 그렇게 하지만 나는 조건으로 살아요. 내가 원하는 어떤 경제적인 상황, 내가 원하는 어떤 자녀들의 잘 되는 것들, 내 어떤 감정, 내가 왜 성경을 읽는데 은혜가 되지 않을까? 나의 감정이 채워지지 않으면 하나님 은혜가 없는 것 같이 느껴져요. 그게 다 따져보면 조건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조건이 만족되어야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느낀 어떤 것들. 성경은 우리는 그런 조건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믿음으로 산다. 설령 내가 오늘 느끼지 못해도, 설령 내가 오늘 아무것도 안 보여도 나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사람이다라고 믿을 때, 그때 우리가 그 은혜를 붙잡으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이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조건으로 살려면 그것이 우리 걸림돌이 된다라고 성경이 말씀하시거든요. 오늘도 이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믿음으로 우리가 그 은혜를 붙잡을 수 있어요. 나는 오늘도 은혜 가운데 살아. 똑같아도, 어제와 환경이 똑같아도 오히려 더 나빠진다 할지라도 그 조건과는 상관없이 나에게 이미 주어진 그 은혜가 있음을 믿음으로 누리며 살아갈 때, 그때 우리는 이 기독교 신앙의 놀라운 신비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구하십시오. 그것을 누리십시오. 이 믿음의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오늘 차고 넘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으로 우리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늘 조건을 따라 살았습니다. 뭔가 내 감정이 채워져야 할 것 같고 내가 생각하는 어떤 수준의 경제력과 자녀가 잘 되는 것과 내 기도에 바로바로 응답이 돼야만, 그래야 내가 은혜가 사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던 모든 것이 믿음이 아니라 행위로 조건으로 살려고 했던 것을 깨닫습니다. 이제 어떠한 것과 관계없이 오늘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에 있는 그 은혜의 사람임을 믿음으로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그 은혜와 그 믿음이 우리의 삶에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변화와 생명으로 나타나는 것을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받은 말씀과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도 은혜로 삽니다. 조건을 따지면 우리는 조건에 부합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없습니다. 인내가 없습니다. 사랑이 없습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어떠한 것도, 성결함도 거룩함도 우리 안에 없고 우리가 얼마나 주님 앞에 죄된 존재인지요. 그럼에도 주님 백성 될 수 없는 우리를 주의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사랑받을 수 없는 존재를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주님 믿음의 씨를 허락하여 주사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이제 주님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생각한 어떤 것, 내가 바라고 내가 원하는 어떠한 것을 가져야만, 그래야만 우리의 마음 만족되고 기뻐하는 인생에서 이제는 받은 그 은혜가 감사해서 주신 그 사랑이 너무 커서 그것 때문에 살고 그것 때문에 기뻐하고 그 은혜와 그 사랑을 믿음으로 누리며 적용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어렵습니다. 늘 우리는 보이는 것을 따라 살았고 내가 생각하는 기준을 붙잡으며 살았기에 참 어렵지만 그럼에도 오늘 이 말씀을 붙잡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여 주셨기에 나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은혜, 어떠한 조건과 관계없이 이미 나를 위하여 죽으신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가 오늘도 우리의 삶에 있음을 믿고 붙잡고 그 믿음 발걸음을 걸어갈 때에 아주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여 주옵소서. 설명할 수 없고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고 우리가 다 담을 수 없지만 이미 허락된 이 은혜, 예수의 십자가 그 은혜 가운데 받은 은혜를 가지고 나누며 베풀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개인의 기도 제목 있습니다. 주님, 아프고 병든 자를 고쳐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눈물을 아십니다. 그 눈물 가운데 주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님, 믿음으로 살지만 우리는 조건이 채워져야 또한 살아갑니다. 주님 아시지요? 우리를 돌보아 주옵소서. 연약한 우리를, 부족한 우리를, 죄가 많고 허물이 많은 우리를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믿음으로 순간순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개인의 경건 생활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모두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넘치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